오늘 마이크 끄고 사냥만 할 거예요, 시청자분들. 오늘은 사냥만. 어. 아마 잡혔겠다. 아, 나 오늘, 오늘 마이크 끌 거야. 나 이거 사냥만 할 거야, 그냥 오늘 온리. 재행만 하게 오늘.
박원빈 에프육브이님이 개하.
개야. 나 이거 없으면 바로 사냥할 거야. 나 진짜 진짜 사냥할 거야. 나 진짜 사냥 가야 돼, 형님들. <laughs> 진짜 사냥할게요. 북구터미널 바로 사냥해야 오늘. 돈이 없다. 나 오늘 한 오백 티, 오육백 티 모을 때 동안 사냥할 거야, 수고로. <laughs> 돈이 없어서 내가 사냥을 한다. 오육백 티가 없어서, 씨. 오육백 티 되면은 이천백 티라고 되는데, 그게 안 되니까, 예, 사냥할 겁니다, 오늘. 오늘 같은 날 사냥해야 돼. 하이 먹어야 돼, 하이. 어딨지? 어딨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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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냥하기 어딨니? 여기 있다. 이제 사냥을 어딨냐? 아, 여기가 아닌데? 여기구나.
오늘 마이크 끄고 사냥만 하겠습니다. 온리 오늘 해가지고 얼마나 벌었는지 내주고. 나, 나 이 티밖에 일 티밖에 없다. 여기. <laughs> 하위 아이디. 이거 일단은 아마 이것도 스초해야 될 것 같아, 느낌이. 이거나 바피문이나. 근데 이것부터 빨리 백칠십 찍을게요, 오늘.
미니님이 안녕하십니까.
네, 어서오세요. 비상 오늘. 오늘 비상. 오늘 비상. 오늘 확실히 비상. 스초해가지고 이거 올려야죠. 음. 그리고 요거 두 개 찍읍시다. 오늘 비상이에요, 비상. 오늘 일단 일 케이부터 합시다. 음. 요게 일단은 여기 사냥하고 있으니까 저거 피해주고. 음. 아, 잘못 썼구나. 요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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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바꿔보자. 해주고 안되네. 그게 남았냐. 사반님 죄송합니다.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. 음. 오늘 자리 없어도 자리 강제로 만든 다음에 사냥한다. <laughs> 음. 일 케는 무조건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일 케는 특히. 오, 피곤해. 어, 일 케 좀요. 네, 여기서 일 케 할게요. 예, 죄송합니다. 빨리 일 케 해야 되기 때문에 나도. 음. 여기 없지, 사람. 사람이 없네. 개뿔. 사람 없으면 빨리빨리 해줄 수가 있어가지고 내가 일 케 말 안 해도. 음. 빨리 해야죠.
나 그러고 보니까 왜 저거 안 팔고 있어, 님들? 아, 안 팔고 그냥 딜셋이구나. 음. 아, 그냥 딜셋으로 사냥할까? 딜셋으로 사냥하면 나을 것 같은데. 어차피 경험치 안 오르고 돈만 먹을 수 있으니까. 한 몇 번 올릴지 모르겠지만 영 점 영일씩 오르긴 하는데 그게 더 나을라나? 갑시다 빨리. 아! 캔드문 한 마리. 망했다. 이렇게. 음. 어? 전평진님이다. 해도 되겠다. 이렇게 좀. 아. 좀 옮기자. 내가 알기로는 지금 이쯤에 저거 없을 건데, 그나마 사람이? 여기 없냐? 제발요, 제발요, 제발요. 아씨, 있어. 짜증나. 일단 일 캐부터 합시다. 음. 근데 일 캐 해야 돼서 사람 많을 수도 있겠다, 지금 이 시간에. 아, 역시 일곱 시에 일어나는 게 하트타임인데. 일곱 시, 여섯 시에 일어나는 게 하트타임이야, 여기는. 어? 어, 나 일 캐 좀 하려고 그랬는데, 어. 위에서 하라 그럴 거야, 저분 아마.
됐나? 다 했다. 수고요. 일단 구해보자. 사, 사람이 아니라 그 채널에 그 뭐냐, 여기에 그 사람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자. 사람 없으면 베스트인데. 사람 있는 신조님 있고 채널에 난 다 뒤져. 뒤져야 돼 다. 씨발 지금부터 있니 사람들? 사람들 겁나 많네. 십 시부터는 겁나 없는데 지금 이 시간은 겁나 많네요. 음. 아, 아, 아직도 습지도 없는데 나 이 아이디. 제발요. 아, 있다. 구름녀님 다 있네. 채널. 어? 없나? 네. 어? 아, 삼촌님 있어, 씨. 여기서 딱 사냥하려고 그랬는데, 까비. 아휴, 겁나 많은 지역이다. 이러면 오늘도 사냥을 못하는 건가, 나는? 저걸 살까? 어차피 지금 새벽 시간이라서. 일캐나 뭐 하고 있으면은 다 갈 시간이긴 한데, 사람들.
일 케이 오알 저거 메인 퀘스트만 밀어도 그 사람 나갈 것 같긴 한데, 저기 일 케이만 하고 있어야 되나 오늘? 아우 힘들다. 일 케이를 어씨 할까 저걸 할까 애매하다. 일 케이를 할까 플라이본을 잡을까. 플라이본은 지금 없을 건데. 음. 근데 왜 플라이본만 인기가 없지 님들? 나 이해가 안 가요. 플라이본만 정말로 인기가 없어요. 이 자리 탐내지도 않아 사람들 여기. 어. 여기가 내가 알기로는 하이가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근데 단단해서 그런 거야 내가? 오십삼 퍼센트 나, 나 내가 어. 그런 거 같은데? 느낌은? 여기 사냥을 좀 해? 음, 플라이존. 음, 이렇게 좀, 요, 음. 버프 안 빨아 그냥 여기서 하고 있음. 어, 죄송. 탭, 탭이 누르려다가 탭이 눌러가지고. 어. 야, 우드몬 다섯 마리 잡아야 된다. 우드몬 두 마리 남음. 보고 이러네. 진짜 뭐지? 좀 가자.
일단은 요 위에 사냥할 것 같아요. 예. 오늘 하루 종일 플라이몬만. 플라이어 모니가 저거 하이였는 걸로 아는데. 음. 봐야겠다. 그 정리해도 있는 거 봐야겠다. 읽어가지고 까먹었어. 하하하. 음. 아, 아니구나. 장신구. 저 검색 좀 해보자. 어. 어. 플라이몬 사냥해야 되나 저거. 뒷지역으로 사냥해야 되나 이게. 저걸 보려면은 장신구 일티하네요. 장신구 파밍하러 가자. 닭, 닭사할게요. 예. 아, 불코통이나 가서 거래해야 되구나 저거. 전개. 저 일단 닥치고 게임할게요. 이제 닭사할게요. 닭사님들. 말 그대로. 진짜 파네 전부. 백 개, 천백 개.
잘 되는지도 모르겠다. 음. 저거 옵션 바꿔야 되는데, 그러고 보니까. 가자, 오늘 사냥해야 돼. 나 오늘 어차피 나 이거. 나 옆에, 옆에 컴퓨터 노래 틀어놓고 이제 음악, 음악 틀고 할 거니까 님들 조용하게 사냥할게요, 저 오늘. 음. 그게 맞아.